오, 와. 하하. 와.
임프로님 놀랐어요. 와.
아니. 와. 하. 나이가 어릴수록 헤드 무게로 쳐요. 힘으로 치면 안 되니까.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저도 학부모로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골키즈온더그린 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럽 Let's go!
자, 희근이, 아, 버디.
버디 세레모니는 거의 뭐, 네.
네. 중, 볼이 중간 정도 왔을 때 벌써
와.
들어갔다는 느낌인데.
네, 거의 타이거 우즈급 세레모니였어요.
네. <laughs>
와, 진짜 부드럽다. 와, 진짜 부드럽다. 순두부 같아요.
네.
하얀 옷 입어서 그런지 <laughs> 진짜 부드러워.
<laughs> 샷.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거리가 안 나가니까 거리를 내려고 이런 그립에 뒤로 눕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운 거죠.
음. 네. 그립을 잡고, 네. 그럼요. 그건 그냥, 예, 자연스러운 거죠.
네.
화.
자, 동희 씨는 공 맞는 소리가 되게 좋다.
예.
네. 이게 정타가 나야 나는 소리죠.
그렇죠. 내가 이렇게 우리 학생들을 이렇게 치는 걸 보면서 진짜 즐거워요. 골프인으로서 너무 즐거워요.
어.
예. 음, 나이스 샷.
아.
자, 이게 말이죠. 골프가 일, 이, 삼 학년 때 시켜놓으면 이게 두발 자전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어. 꼭 프로가 안 되더라도 어릴 적에 조금 배워놓으면 나중에 레슨비도 아끼고 친구들한테 큰 도움 되겠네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얼마나, 그러고, 나 큰 도움이 되죠. 어릴 때 배워야 돼요. 네.
클럽 라츠가 그런 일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잘 친다 진짜. 이게 무슨 뭐 진짜 어른들보다 더 재밌어.
네.
<laughs> 예.
공 맞는 소리가 와, 쪽쪽 붙으니까 네.
예, 이게 뭐 어른들 프로그램보다 더 재밌어요 지금.
네. <laughs>
우리 홍인규 씨 자제분도 지금 세 명이나 있으니 골프.
네, 첫째, 둘째는 별로 재미없어 해가지고 네, 안 하고 있고 이제 막내 딸 한 명 있는데 다리가 튼튼합니다.
예. 예. 음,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네.
왜 우리 그 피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클럽 라츠 한 육 킬로미터 한번 들어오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클럽 라츠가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아이들 지금 이렇게 마음껏 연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롯데리아와 클럽 라츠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학부모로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눌러주시고 공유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잘 돼야 됩니다. 몇 미터 어떻게 쳐, 찬우야?
저기 앞에 벙커 있으니까 끊어질 거예요.
끊어갈 거야?
아, 야, 그 공략을 다 하고.
어, 와, 와, 본대로.
나이스 샷.
샷. 그러니까 숏게임에 자신이 있으니까 저런 플레이를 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형이랑 라운딩 처음 하네.
아, 그렇네. 앞으로 뭐 더 많이 하게 될 텐데.
아,
오, 부드럽다.
오, 좋은데?
고! 틱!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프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롱아이언일수록 더 부드럽게, 더 힘 빼고.
예, 우리 도, 도윤이는 이렇게 제가 보니까 학구파 같아요.
아,
백삼십, 아, 백이십육 미터 나오는데 오르막이고 또 러프인데 공이 조금 잠겨 있어서 백삼십오를 칠 번으로 컨트롤 칠 거예요.
네.
오르막, 오르막.
네. 와. 플라이가 좀 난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예.
예, 플라이 나죠. 원래는 한 클럽을 짧게 잡아야 되거든요.
음,
한 클럽 길게 잡은 거예요.
컨트롤 하다가 플라이가 나고.
예.
자, 훅라이라 우측 많이 보고,
아,
공각을 치는데,
펀치샷으로.
와,
좀 길었네.
훅라이라 우측 많이 보고, 네, 최대한 그린에 올리는 작전을 성공한 것 같아요.
예. 예.
와.
참 잘 치네요.
<laughs> 임진한 프로님 좋아하시는 부드럽고 힘 빼고 툭툭.
<laughs> 예. 예.
백삼십? 나 백사십인데.
나 백삼십 보고 나 칠 번 졌는데. 어, 저 벙커 빠졌어?
어, 빠졌어.
어, 나 빠졌어?
어.
아, 벙커에 들어갔구나.
아,
안 빠졌네.
가려졌네.
안 빠졌어요.
아, 안 빠졌구나. 안 빠졌구나.
와, 진짜 어려운 상황이다.
예.
위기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와, 내리막에.
약간 길었어요.
네, 네, 지금 뭐 벙커도 있고 러프고 하니까
내리막이니까. 예? 예. 예.
짧게 쳤는데.
근성이 있어요.
음,
근데 근성이 아주 그, 딱 하겠다는 근성이 있어요.
근성이 또 연습을 만들잖아요.
예, 예.
예.
아유, 어려운 데 갔다.
와,
아유, 찬우 어려운 데 갔어요.
와, 진짜 우리 프로들도 어려워하는
예.
칠게요.
우리 아이들한테, 네.
어떤 볼을
오, 세다.
잘 굴렀는데도, 어떤 볼을
우리 아이들한테, 네.
오, 세다.
잘 굴렀는데도 방법이, 예, 이쪽으로 내려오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예.
보세요.
음, 컸던 컸어요. 이 단 그린 오르막.
과감하게 치죠.
귀여워.
메이저 대회 탑 텐 안에 드는 선수들은 이제 샷 드라이버는 뭐 문제가 아닌데 이제 숏게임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결국은 숏게임에서.
네. 와, 게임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렇죠. 결국은 숏게임에서.
네. 와, 와, 퍼팅이 와,
야, 사, 사학년인데,
마지막으로 오 번 아이언으로 잘 붙였는데 좀 크게 쳤습니다.
어디? 네. 그렇죠.
네.
지나가요.
아, 돌고 나왔어. 아, 돌고.
<laughs> 두 번째네.
맞아, 안 되는 날이네.
와.
저 어디야?
오, 케빈 나예요. 벌써 걸어가요, 치고.
하하하.
와. 나이스 파. 예.
근데 내가 이래 보니까 찬우가 연습장하고 필드하고 조금 다른 점을 내가 발견했는데요.
음.
찬우가 너무 어드레스 때 체중이 뒤쪽으로 가 있다.
음, 어프로치.
예, 뒷발꿈치죠. 조금 앞으로 오면 조금 더 거리를 더 낼 수 있고 미스샷도 덜한데, 그걸 나중에 끝나고 좀
어.
어, 여기 몇 미터예요?
음.
숙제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오, 짧다.
예.
그 희건이는 요가 같은 거 해?
아니.
안 해?
네.
근데 왜 이렇게 부드러워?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몰라? 진짜 부드러워.
너 스트레칭도 하고 웨이트도 하니?
웨이트는 예, 예, 예전에 했었어요.
어, 되게 부드러워서 깜짝 놀랐어. 지금, 네.
약간 들어치다 보니까 예.
네. 그러니까 우측을 많이 보고 지금 치는 스타일인 것
벙커는 안 찍어.
예, 오 학년이다 보니까 육 학년들하고 한 살 많은 형들하고의 칠라니까 이제 거리 극복을 해야 되잖아요.
같은데, 네. 음. 네, 그래서 크로스로 쓰고 감아치는.
그러다 예, 쓰고, 예, 가마치는.
또 한 명이 왼쪽 갔으니까 네, 밀리는 샷이 나왔습니다.
네. 참, 골프가 상대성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한 명이 땡기면 한 명이 밀리고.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또 한 명이 열리니까 또 한 명이 땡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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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도로.
다 왜 이래? 어? 야, 왼쪽 두 명, 우측 두 명. 야, 왼쪽 두 명, 우측 두 명.
두 명 열리고 두 명 말리네.
좌우, 좌우 쳤습니다.
<laughs> 예.
좌우, 좌우. 네. 자, 우리 친구들 그래도 잘 쳤어요.
음, 음. 아주 눈이 신선하죠.
네.
<laughs>
기분이 좋아지는 프로그램이다.
찬우는 잠깐 나와볼래? 어드레스 딱 한번 해봐. 자, 지금 모든 체중이 다 여기 와 있거든? 넌 뒤로 와 있다고. 그지? 넌 뒤로 와 있다고. 그지?
<laughs>
어드레 지금 요렇게 두고, 그러면 여기 와 있지, 체중이.
네.
요렇게 하고 다음 홀부터 쳐봐. 마지막까지 치잖아? 네. 그럼 좀 느낌이 있을 거야. 희건이는 항상 어드레스를 하면 훅에 대한 걱정이 있니?
약간 네.
음, 왜 그러냐면 공을 치다가 좀 놔버릴 때가 많거든. 찌찌 로드리게스라는 프로가 있어. 그 사람이 한 이야기가 골프 선수가 임팩하고 이 손을 놓친다. 한 손만 갖고 피니시 간다. 그 프로는 제일 바보라 그랬어. 그 정도로 위험하다는 거야. 한 번씩 이럴 때가 있어. 지금 티샷 두 개인가 그랬어.
음.
선생님 볼 때. 응? 요전 홀 여기. 너 스윙대로 하면 훅 많이 안 나. 근데 네가 치기 전에 벌써 훅에 대한 생각이 머리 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 치다 말아버려.
음.
항상 치고 나서 딱 이 손이 딱 이렇게 붙어. 그거는 뭐 철칙이야. 잘하는데. 어?
어.
아, 또 막았어.
머릿속까지 다 꿰뚫어 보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시건이는 내가 아까 딱 보는 순간, 아, 얘가 어드레스 할 때부터 훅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갖고 있구나. 그러니까 왼쪽에 대한 걱정이 항상 있는 애.
음, 아니.
시건이가 지금 제대로 맞으면 지금보다 엄청 더 가거든요.
음.
자, 찬우야, 지금 미스 나도 좋으니까 요렇게 해서 한번 쳐볼래?
네? 앞으로
그렇지. 약간 앞으로 두고. 좀 굉장히 어색하거든? 미스 나도 괜찮으니까 선생님 있을 때 한번 해봐.
음.
그렇지, 그렇지.
칠게요.
조금 앞으로 두고. 음, 음.
어, 좋아.
그래. 어색, 지금 힘이 막 어색해서 그렇거든?
네.
어, 그대로 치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오, 말도 잘 듣네.
오늘 나인홀 그렇게 끝까지 그렇게 쳐봐.
조금 작죠, 아직까지.
네.
자기 본인은 조금 크게 했다고 하는데 조금 작죠, 아직까지.
네. 네.
자기 본인은 조금 크게 했다고 하는데 요만큼, 예, 조금만 더 커졌으면 좋겠어.
네, 그래도 조금 커졌어요. 예.
도윤아, 조금 더 커도 돼.
어, 터치 너무 좋았어.
괜찮아. 어. 어, 그 너 절대 큰 스윙 아니야.
어.
이만큼 들어도.
형, 저 벙커 우측 봐야 돼요.
이번에 피니시, 연습 스윙 하면 피니시 한번 해봐.
어, 그래도 피니시했어요.
오, 좋아.
어.
좋아, 좋아.
그치? 시킨 대로 자신 있게 다 하네요.
그러죠. 예.
예.
음, 나이스 샷.
오, 살짝 디봇에
음.
감사합니다.
있었는데도, 어, 잘 친다.
예, 아주 뭐, 잘 쳐요.
아, 잘 쳤다. 오 번 잘 맞았다.
아, 나도 오 번 아이언 칠 거야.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마, 뛰지 마.
생활이.
아이고.
어,
<laughs>
어,
그 우드 몇 번이니?
삼 번이요.
아, 삼 번 어려운 거야. 거기서 오 번 정도 쳐야 되는데. 네, 완전 좋아졌네, 지금. 네.
와, 어드레스 하나 바꿨는데. 와, 거리도.
오.
와, 어때? 아빠의 둔이가 좀 나?
네.
야!
샷!
음.
와.
우드가, 우드가 스핀이 먹네?
자, 홍인규 씨.
네.
어, 이 학생들을 치는 거 보니까 기량, 뭐 스윙 좋고, 뭐 다 좋잖아요.
네. 네.
수준이 굉장히 높아서 좀 수준 높은 걸 가르쳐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요렇게 치는 게 갖다 붙겠어? 이렇게 치는 게 갖다 붙겠어?
높게 치는 거요.
높게 치는 거예요.
그렇지. 높게 치는데 공이 떨어져서 힘이 없이 탁 안착이 돼야 되거든. 내가 이렇게 어프로치를 할 때 전부들 빡 들어가는 거야.
네.
공이 아프게 들어가는 거야. 아프게 치려면 백스윙이 작아야 돼요? 커야 돼요?
아,
커야 돼요.
커야, 커야 돼요.
커야 돼요.
커야 되지.
네.
백스윙을 크게 해서 안 아프게 치는 거야. 봐서 이렇게 놓고 공을 이제 백스윙을 크게 듭니다. 들어서 요거는 안 아프게 친 거야.
와.
공이 도망 안 가잖아, 봐.
와.
와, 붙었어.
와.
<laughs>
어, 도망 안 가지. 어, 응.
아니, 대충 친 것 같은데.
이거를 마음대로 갖고 놀아야 돼. 숏게임을 갖고 놀지 못하면 절대 훌륭한 선수가 될 수가 없었어. 메이저 우승할 수가 없어. 미세도 좋으니까 어, 약간 더 소프트하게. 그렇지.
어.
와, 이거야.
아, 소프트하다.
어, 지금 소프트해야 돼. 공이 가는 게 다르잖아.
네.
알아야 돼. 지금 천천히 간 거거든. 해봐. 음, 크게 들어서 소프트하게. 크게 들어서 소프트하게. 조금 더 뻑 들어가서.
뻑, 예, 이제 뻑 들어가는 느낌이, 예.
이거는 뻑 들어간 거야. 자. 그렇지.
오.
그렇지.
어, 그런 느낌.
이래야 되는 거야. 이래서 거리를 맞추는 거야. 이해되지? 자, 크게 들어서 찬우야, 내려올 때 천천히. 아, 잘했다. 아, 잘했다.
아, 너무 잘했다.
오케이.
역시 숏게임 잘하는 찬우.
어, 숏게임이 기재야. 어, 좋아.
아,
아.
지금 뻥 나갔지?
뻑 들어갔지.
지금 뻥 나갔지?
뻑 들어갔지.
골프 대회를 하면 다 긴장을 해. 다 뻥 쳐요.
아,
응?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볼을 똑같이 이십 미터를 가도 빵 가서 핀에 붙이는 게 있고 뽕 가서 핀 붙이는 게 있어. 근데 너는 빵만 알지 뽕은 안 배운 거야. 뻥!
어,
요거를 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저 홍인규 아저씨를 만날 때 선생님이 볼 거야. 자, 연습했나 안 했나? 그러면 알아. 바로 아저씨 바로 뿅, 뿅, 뿅. 야, 이거는 강한 거야. 금방 알잖아.
네.
공을 손으로 던지듯이 뽕 하는 볼을 칠 줄 알면 너무너무 골프가 쉬워져. 근데 이런 데서 착 쳐서 파하잖아? 기가 죽어, 같이 치는 사람.
그쵸.
근데 너는 기가 살아. 골프도 어떻게 보면 기싸움이야. 상대방 기를 죽여야 내가 이길 거 아니야. 어, 그렇게 연습하고. 오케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어. 자, 가자. 어, 부드럽잖아요. 공차. 스윙이 부드럽잖아요.
아, 와.
감각.
아니,
상당히, 상당히 감각이 있는 친구예요.
아빠 왜 그런 걱정을 하셨어요? <laughs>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역시 그린이 그린에 올렸다.
아,
꼭.
아, 너무 짧았다.
아, 조금 짧았어요. 내리막이요.
음, 집중력 한번 보세요.
네.
참, 부드럽게 떨어졌다. 조금 짧았어.
네, 좋아. 우와, 또 넣을 뻔했어. 넣으려고 치는 거야?
네.
와, <laughs> 와.
<laughs>
대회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아, 우리가 진짜 저 말이죠. 이게 이제 승부 건성도 좀 길러주는 게 좋잖아요.
네. 네. 네.
진짜 여자 대 남자 한번 이렇게 팀플레이 한번 나중에 게임 나인홀이라도 붙였으면 좋겠어요.
와. 네, 오, 너무 재밌겠는데요. 우리 또 맛있는 또 햄버거를 선물로 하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승자에게 뭐 햄버거 쿠폰을 많이 주고, 예.
오, 오,
패자에게는 감자튀김, 감자튀김. <laughs> 근데 우리 이제 팔 번에서 저 훈련 프로그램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스윙은 안 고칠래요. 너무 좋아서.
어, 어, 너무 좋아서.
예.
야, 올백 점.
예.
스윙 올백 점.
예. 어.
좋은 소식 있어. 너네들 스윙 백 점 맞았어. 고칠 게 없대. 와!
자, 지금 플레이하는 에티켓만 좀 가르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꼭 가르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그린 에티켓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지금 먼 사람이 먼저 치는데 예인이가 지금 쳐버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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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빠랑만 둘이 연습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네. 와우, 나이스 퍼팅!
자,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골프 룰 책의 첫 장을 제끼면 일 조 일 항이 에티켓이에요. 골프는 홀에서 먼 사람이 먼저 쳐야 돼요? 가까운 사람이 먼저 쳐야 돼요?
먼 사람.
먼 사람이 먼저 쳐야지. 그 다음에 사람, 퍼트를 할 때 어디에 있으면 안 되죠?
시야
시야에 걸리.
시야에 걸리면 안 되죠. 다 알고 있네요. 근데 다 시야에 걸려, 선생님이 볼 때. 그린이가 먼저 쳐야 되는데 예인이가 먼저 쳤어. 그쵸? 근데 그거는, 근데 그 먼저 치면 홀매치 같으면 완전히 페널티야. 안 되는 거야. 나와줘야 돼. 시선에 걸리지 않게. 룰과 에티켓을 잘 지켜야 돼요. 네, 자, 잘했어요. 선생님이 숙제 줘야 돼서 가야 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임진한의 골키즈 온더그린. 저 요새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저도 행복했습니다. 임진 씨 잘 지냈죠?
야, 어, 아이들 만날 시간에 제가 와 너무너무 설레고 행복하고 보람돼요.
네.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우리 학생들 치는 거 보고 레슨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초등학교 사 학년 여자애가 그냥 이백이십 때리고 백 미터에 피칭 치고 골프는 힘이 아니다.
예. 예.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다녀요.
그쵸. 어, 그러네요.
네.
저랑 거리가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 잘 쳐요.
회전이랑 또 이런 스피드 여러분 보시면서 많이 배우시길 또 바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예쁜 친구들, 우리 꿈나무 친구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여라 친구들!
오세요.
우리 골키즈 온더그린의 우리 골키즈들 나와주셨습니다.
음, 안녕.
보고 싶었어?
자, 잘 있었어?
연습 많이 했어? 우!
잘 있었어? 일로 와. 자,
아니, 저희가 한 또 일주일, 이주일 만에 보는데 그새 또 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어?
오, 네, 진짜로.
희건이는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잘 지냈어요? 네. 보고 싶었어요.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또 매일 또 맛있는 햄버거도 주지만, 자, 햄버거보다 더 좋은 선물.
예, 예.
자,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님, 너무너무 멋진 김효주 프로님!
우와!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와!
자, 우리 김효주 프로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 예.
예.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좋죠?
예.
네.
아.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김효주 프로입니다.
아, 아니, 이제 꿈나무들 보니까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저도 아직 어리지만 <laughs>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laughs>
내가 그럴 것 같았어.
네, 저, 네, 제가 어렸을 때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네, 추억이 막 떠오르고, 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기들이.
옛날 생각나는 것 같았어.
지금 사 학년, 육 학년인데 그때 이제 뭐 하셨는지 궁금해요.
저요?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때.
열심히 <laughs> 쇠를 휘둘렀습니다.
아, 쇠를 휘둘렀구나.
네, 저도, 어, 저는 사 학년 때부터 이제 대회를 나가서, 네, 계속 열심히 시합을 하고 오 학년 때부터 이제 국가상비군이, 네, 됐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요?
네.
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국가대표 상비군이 됐대. 이야, 그럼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할 수 있죠. 저는 시작은 여섯 살 때 시작했어요. 좀 시작을 좀 인, 일찍 시작해서, 네.
우리, 우리 제일 일찍 시작한 친구가 도윤이 친구 아니에요? 아, 찬우가
찬우가 제일 빨리.
아, 찬우가 제일 일찍 시작해.
몇, 몇 살 때 시작했지?
일곱 살 때요.
일곱 살 때.
네.
찬우도 어릴 때 시작했는데 여섯 살 때 시작해서 오 학년에 국가 또 대표 상비군이 돼서 아, 너무너무 좋은 우리 김효주 프로님 나오셨습니다.
상비군. 음.
자, 그러면 자, 우리 친구들 궁금한 거. 자, 우리 프로님한테 궁금한 거.
김효주 프로님한테 저, 하, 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
아까 하나 있더라고요. 광고가 몇 개 붙었어요. <laughs> 아, 이거 세고 있더라고.
<laughs>
하나, 둘, 셋, 넷, 네.
아, 손이 몇 개냐고요?
예. 지금 뭐, 네, 와.
몇 개인 것 같아요? 한번 봐주세요. <laughs>
덕지덕지 못해.
예.
덕지, 덕지.
<laughs> 네. 자, 궁금한 거 있는 친구들.
그런 거 없어요?
어?
어, 어.
혹시 퍼터 연습은 어떻게 하시는지?
아, 퍼터 연습.
아, 역시.
어, 저는 우선은 많이 넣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굳이 뭐 미들 퍼터 아니어도 짧은 퍼터로 많이, 그러니까 홀컵에 들어가는 걸 눈으로 계속 보고 거기서 이제 자신감을 좀 쌓아가면서 거리를 좀 늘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우선은 자신감이기 때문에, 물론 샷도 자신감이 중요하지만 퍼터는 정말 승부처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우선 많이 성공하는 걸 내 몸이 많이 느껴야 돼서, 네, 짧은 걸 좀 더 중점을 많이 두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와, 좋은 말씀이다. 자, 우리 친구들. 어?
샷할 때 어떤 생각하시는지.
아, 맞아.
어, 샷할 때 어떤 생각하는지, 음, 솔직히 들어가기 전까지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어떻게 어떤 구질로 쳐서 어떻게 쳐야겠다는 생각은 많이 하는데 막상 들어가면 솔직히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휘두르는 것 같아요.
궁금하다. 음,
네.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게 <laughs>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샷할 때는.
아, 야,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숙제 검사가 남았는데 우리 어, 사, 오, 육 학년 때 중요한 또 연습 방법이나 포인트들을 잘 알고 계시겠네.
제가요? <laughs>
네. 많이 해보셨으니까. 숙제 검사가 있으니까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지금?
저 우리 여학생들은 이십오 미터짜리 어프로치를 이 미터 안에 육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 그걸 연습을 해라. 그랬는데.
오!
와.
와!
맞았어. 대박.
클럽 랏츠!